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난 진지했는데. <laughs> 저는 얼마나 그날 얼마나 억울하고 진지하고 했는데 그렇게 저의 슬픔을 그렇게. 오십구 분이에요. 일 분 남았습니다. 과연.
오! 오 위! 오 위! 오 위! 오 위? 오 위!
와, 어, 나 지금 먹을라 했는데. 네, 아니 운동 끝나고 원래 운동 끝나고 밥 먹는 거를 언니가 사주기로 했거든요. 근데 그날 언니가 카드를 안 가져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제가 샀단 말이에요. 큰 그림? 빅픽처? 대박. 그런 거면은 언니 진짜 현명하다. <laughs> 어, 사실 저는 많은 거 안 바라고 어, 제가 먹는 정도의 돼지갈비 십 인분 정도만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.
네.
초코 쿠키 아니야. 딸기 쿠키란 말이에요.
야! 너 왜 그거 시켰냐?
아, 딸기 쿠키인데 내가 초코 쿠키라고 보냈나봐요.
아, 나 예쁘게 묶어줬는데 멤버들이 완전 이상한 사람처럼 묶어줬어.
이게 뭐야! 통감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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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? 통감자? 어? 통감자 하나 주세요. 삼천오백 원?
아버님, 저희가요. 용돈을 받았는데 오천 원밖에 없어서요. 좀 많이 주시면 안 돼요?
하이.
오천 원밖에 없어서요.
오천 원밖에 없어요, 삼촌.
많이 주세요.
오! 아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! 꽁치.
네.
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.
이거 검은색이잖아!
아니에요. 이거 퍼플 레드란 말이에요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언니가 만들어준 걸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대 만발. 너무 기대돼.
와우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뿜뿜뿜뿜.
보자기 떡.
이게 약간 영재반인데요, 영재반?
보자기 떡.